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백사십이 회차 축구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아라인 대 알아흘리 경기고요. 삼이오에 삼팔공에 일육구. 자, 여기서 볼 수, 알 수가 있는 거는 지금 무배당이 굉장히 높게 설정돼 있다는 거예요. 무하고 해무값이 높으면은 언오바를 이 점 오, 삼 점 오 기준을 줬는데 삼 점 오를 줬는데 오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계속 어, 지금까지 어, 배당을 지켜보면서 어, 계속 똑같은 패턴이 보여주고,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핸디 배당 자체가 이팔오 삼칠오에 일팔삼이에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이팔오 마엔 배당 쪽으로 봐야 되겠고, 오육공에 오일공에 일이칠 요런 배당은 한 번도 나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던 그런 배당들이에요. 그래서 이 일이칠 배당이 뭐 안전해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어, 요 배당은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겠고요. 마엔 쪽으로 보면은 이엔디무 어, 일 대 삼 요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어, 일반승에 일 핸디승 이엔 이 점 오죠. 아, 이엔디, 이엔디 무, 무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삼을 예상해 볼게요. 일 대 삼. 그럼 삼 점 오 기준 좀 오버가 되죠. 사 점 이니까. 그쵸? <clears throat> 다음 경기 에스테그랄 대 파흐타코르 삼칠오 삼일오에 일칠삼, 삼칠오 삼일오 하면은 육십의 갭차가 있고 삼일오 삼이오에 십의 갭차가 있어요. 그래서 작은 게 바라보는 걸로 봤을 때는 해무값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구간대 언더 경기니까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승 해무 언더 일 대 영 볼게요. 일 대 영. 다음 경기 알가리파 대 알나스르, 알가라파죠. 알가라파 대 알나스르 사팔공사 배당에 일사이 배당을 받았고요. 일사이에 이사 마엔 배당으로 봐야 되겠네요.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니까 영 대 삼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이십 번 세리에이 엠폴리 대 우디네세 경기 이오공에 이팔공에 이사칠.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이상하게 주는 배당들의, 배당들 중 하나가 자꾸 무배당을 엄청 떨궈서 줘요. 그럼 변수가 무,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은 무배당이 삼 배당 미만 경기는 변수가 커요. 지금 이팔공 주고 삼팔공 줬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평상시에는 작은 걸 선택해서 가는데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삼일삼 배당인데 이 일삼 배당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고, 또 원래는 이렇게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는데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경기들은 변수가 커서 배당으로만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단은 일삼칠에 일삼구잖아요. 오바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오바 경기. 그래서 저는 이 대 이 무승부를 제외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어, 엠폴리의 승 쪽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대 일. 원정의 쌍수. 요 최근 흐름이 그래요. 원, 이건 중요한 겁니다. 원정 쌍수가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 언오바가 특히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그래서 이삼삼도 저는 이 오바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승, 프렌, 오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알라이안 대 페르세폴리스 이사공에 삼공오에 사, 아, 이삼구 오삼일사 배당 일사공 이사공 같이 줬어요. 그러니까, 어, 역배 프렌의 언오바는 구간대 오바 경기인데 언더도 나올 수 있죠. 이거는 이 대 영 볼게요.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베네치아 대 레체 경기, 어, 이공이에 삼오, 삼일공, 이구공 무배당이 영이고 햇무배당이 오일 때 일오칠 구간대 언더, 언더로 봐야 되겠죠. 어, 삼오 배당이라서, 어, 햇무, 무냐 햇무냐 무승부냐 햇무냐로 놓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여기는 삼의 갭차, 여기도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여기도 삼의 갭차, 갭차가 똑같아요. 갭, 갭 차이가 똑같기 때문에 무 또는 햇무 배당 이제 양방으로 보여지는데, 어, 요거는 저는 일 대 영, 어, 베네치아 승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 대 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언오바는 무배당이, 햇무배당이 쌍수가 있기 때문에 변, 음, 그렇게 변칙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데, 어쨌든 베네치아 승의 햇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볼게요. 일 대 영. 다음 경기 뉴캐슬 대 웨스트햄 경기, 어, <clears throat> 일삼칠에 사일공에 오삼공. 뉴캐슬 일삼칠 일단은 사고 배당을 받았죠. 사고 배당 받았는데 이일일, 이일일이라서 이오공까지 들어, 들어오는 배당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삼사오, 삼사오라서 역배, 역배 일 점 일삼 구간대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프렌의 오바 경기 이 대 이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대 이. 어, 비셀고베는 배당이 안 떴고요. 어, 울산도 배당이 안 떴네요. 뭐 죄다 배당이 안 떴을까요?
나머지 경기는 배당이 안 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구 번 챔피언스리그 브라티슬라바 대 에이씨 밀란 경기. 에이씨 밀란 일일이 일오이 이 끝수 끝수 맞춰줬으니까 승 핸승. 이삼오 값이 주어졌는데 이일육, 여기서 이일육 값은 안 들어오겠죠? 일일이 삼칠오 햄무, 햄무일 경우에는 이일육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삼오 값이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있네요. 언오바를 봤을 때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입니다. 언더. 그래서 영 대 삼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이삼오까지. 어, 밀란승, 핸승, 어, 이핸디 승까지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삼. 다음 경기 프라하 대 에이티 마드리드 사육오 삼오에 일오공 배당을 받았고요. 이오오, 삼이오, 이일육 배당을 받았으니까 어, 무승부 쪽으로 좀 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네요. 무승부 풀엔의 언더 경기죠. 일 대 일 볼게요. 일 대 일. 다음 경기 백십구 번 잉글리시 챔피언십 번리 대 코번트리 어, 삼일공에 삼공오에 일구오, 일구오 배당에 삼구오, 삼사오에 일육일, 오정배 일육일 배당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무승부, 무승부냐 마헨이냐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어, 무승부 또는 마헨으로 보여지고 일구오가 들어온다면은 이거 당연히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겠고요. 언더. 햄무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자, 일 점 오를 더했을 때 삼, 사, 오 햄무 값이 딱 떨어져요. 그래서 햄무일 수도 있고 마헨까지도 맞는 배당이에요. 일 점 구 두, 두 자리 숫자만 계산을 했을 때 곱하기 이를 하고 더하기 오를 했을 때 마헨 배당이에요. 그러면은 삼팔공, 삼팔공에 삼, 아, 삼구공이죠. 삼구공에 플러스 오 하면은 삼구오까지 맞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번리 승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번리 승에 저는 햄무 보도록 할게요. 어, 배당 공식으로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 사, 오가 딱 떨어지기 때문에 네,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영 언더. 다음 경기 헐시티 대 셰필드 이일공에 삼일공에 이칠오 배당을 줬고요. 사이오에 삼육오에 일오삼. 자, 여기서 일오삼 배당 받은 거 봐서는 구간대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 점 육칠. 자, 일, 일육칠을 여기 더하면은 삼이공이 되겠죠. 삼이공이니까 삼일공하고는 안 맞죠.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 점 육공이고요.
육십에 어, 여기는 오의 갭차, 여기 일 점 오를 더했을 때 삼 점 영칠, 영삼, 그러니까 여기는 칠의 갭차, 오의 갭차, 칠의 갭차이기 때문에 사-, 사실상 그 갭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 점 오삼 구간에 이칠오, 어, 사이오, 삼육오, 일오삼. 어, 셰필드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이 오버 볼게요. 일 대 이. 다음 경기 노리치 대 플리머스 오 배당 사 배당 일 점 사 배당을 줬고요. 이 점 일. 햄무 봐야 되겠네요. 햄무. 일반승 햄무 구간대 오버 경기니까 이 대 일. 다음 경기 셰필드 대 옥스퍼드 일삼삼 사 배당에 어, 육이공 배당을 줬고요. 이 경기는 무승부, 어, 역배, 역배 쪽으로 봐야 되나요? 햄무, 어, 햄무, 햄무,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 햄무의 구간대는 오버 경기니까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일. 다음 경기 스토크 시티 대 프레스턴 경기 이팔오 삼공오에 이공칠, 이공칠인데 삼오오에 삼공오. 무승부하고 햄무하고의 접전으로 보여지죠. 근데 사사공에 삼오오에 일오삼, 햄무 이공칠. 이 경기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프렌의 언더 일 대 일 볼게요. 프렌 배당 일 점 오를 주고 언오바 일 점 오를 줬을 때 삼 점 영 구간, 삼 점 영오 배당을 주면은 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음 경기 왓포드 대 브리스톨 시티 이일칠에 삼일오에 이육공, 사사오에 삼칠오에 일사구, 오정배 일사구니까 내려온 일사구죠. 그쵸? 일 점 사구일 때 일칠이, 일칠이, 일칠이를 주면은 일 점 칠 구간 삼 점 이, 삼일오, 일 점 칠 배당이 너무 높게 책정돼 있네요. 일 점 오, 이일칠 배당에 삼칠오, 육십의 갭차니까 이 경기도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볼게요. 근데 언오바는 맨날 이게 지금 너무 틀어져 갖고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이. 다음 경기 썬덜랜드 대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이일오에 삼 배당에 이칠오 배당을 받았고요. 어, 삼 배당 삼육공 무승부하고 이 경기도 역시 어, 육십의 갭차가 있어요. 육십의 갭차가 있고 이일오, 삼 배당 이칠오, 일 점 오, 일 점 오, 여기는 오의 갭차, 여기는 일의 갭차. 무승부 삼 배당 무승부에 일사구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이칠오, 이칠오 배당인 일 점 오 구간이어야 돼요. 일 점 오 구간, 일 점 사 구간이어서 이칠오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 역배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 점 오 배당, 일 점 오, 오, 일 점 오, 이일오에 일 점 오오를 더하면은 삼 점 육, 삼 점 칠공인데 그것도 안 맞네요. 일사. 네, 무승부 볼게요. 네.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무하고 해무 정도로 보여지는데 무승부가 아닌가 싶네요. 일 대 일. 오바 볼게요. 이 대 이. 다음 경기 백사십칠 번 챔피언스리그 맨체스터 시티 대 페예노르트. 자, 맨체스터 시티는 홈에서 토트넘한테 영 대 사로 패배를 했어요. 충격이 크겠죠. 자, 이 점 이 배당이니까 승, N승까지 보여지고 이엔디 승까지, 어, 이 점 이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삼 점 오 기준 좀 오버 경기로 보여지는데 삼칠팔까지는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 삼 대 일, 어, 이 점 이, 오, 이 점 이 때문에 마인까지는 볼 수 있는데 삼 대 영 볼게요. 삼 대 영. 네, 삼 대 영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언오버, 아, 삼 대 일? 삼 대 일 하면 이엔디 문대. 사 대 일, 사 대 영, 사 대 일 보겠습니다. 사 대 일. 네. 오바 경기로 볼게요. 사 대 일. 다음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파리 생제르맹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 점 이 배당. 저는 이 이 점 이 배당은 안 들어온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인 경기를 보는 거죠. 사삼오 사공오에 일사육, 일사육에 삼육공에 이 점 이니까 이삼공 마인까지 보여지고 구간대는 언더 경기로 보는 게 맞겠죠. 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영. 네.
파생은 바이에른 뮌헨에 아직 비빌 만한 수준이 안 되죠. 네. 다음 경기 백오십칠 번 챔피언스리그 인터밀란 대 라이프치히 오공에 사일오 일삼오 일삼오 배당인데 어, 이, 이오 여기 이오를 주고 사일오 여기 사공오면은 일 점 오 하면 맞는데 사일오니까 십이 높게 책정돼 있어요. 십이 높게 책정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인터밀란 일삼오 배당이긴 한데 어, 핸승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일반승에 어, 햄무 정도로 이공팔, 이 점 오 삼사오에 이공팔 마인 경기까지는 보여지네요. 네. 일삼오 어, 일반 인터밀란 일반승에 일 핸디승 이 핸디 무를 예상을 해볼게요. 어, 그쵸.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일사육으로 줬죠. 그러면은 이 대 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영. 일반승 일 핸디승 이 핸디 무 삼 점 오 핸디패 삼 점 오 언더 이 대 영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 대 영. 다음 경기 바르셀로나 대 브레스트 경기. 바르셀로나 일 점 영오 배당을 받고 이 핸디 출발이에요. 이육오 삼칠공에 일구사. 아, 여기 일칠일 배당을 주고서 삼칠공 사이공 이 핸디 무냐 삼 핸디 무냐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배당을 줬네요. 네, 언더 배당을 줬기 때문에 이 경기도 어, 이 대 영까지는 어, 이 대 영, 삼 대 영, 아, 이 대 영이냐 삼 대 영이냐. 여기서 어, 판가름 날 것 같아요. 이게 마헨 배당하고 이구오 이거는 조금 저는 안, 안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일칠일 배당 줬다라는 건 이 대 영 브레스트 바르셀로나 삼 대 영, 삼 대 영, 사 점 오 일칠일. 아, 이게 너무 안 맞는데. 승의 핸승, 핸승까지 볼게요. 예. 삼 대 영, 삼 점 오 기준점 이거 언더 배당인데, 그러면 삼 대 영이면 햄문데, 그러면 오바라는 얘기인가? 칠일, 칠공, 프렘 배당에 칠공이니까 어, 삼 점 오 언더가 맞아요. 저는 예, 이 핸디 승, 삼 핸디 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영 보도록 할게요. 삼 대 영 언더.
다음 경기 레버쿠젠 대 잘츠부르크 십일 배당에 육백십에 백십, 일 점 일공인데 십일 배당을 줬고 사사오에 삼구오에 일사육 내려오는 배당 오오 정도 일사육이라서 일반승에 핸승 이일칠까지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죠. 일일팔, 일, 일일육, 이일칠, 일일육, 일칠사, 일칠사를 줬기 때문에 어, 삼사팔 구간대 오바 사 대 일 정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사 대 일. 어, 레버, 홈 레버쿠젠 상대로 잘츠부르크가 이 정도 십일 배당을 받을 정도면은 어, 레버쿠젠의 대승이 좀 예상이 되는 그런 배당들이네요. 이렇게 사 대 일 정도를 예상해 볼게요. 이일칠까지만. 다음 경기 스포르팅 씨피 대 아스널 경기 이육오에 삼이오에 이공구. 어, 무승부 봐야 되겠죠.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일 대 일 보겠습니다. 일 대 일. 다음 경기 영보이스 대 아탈란타 경기 육사공에 사사오에 일이팔, 이팔오에 삼오공에 일구공 배당을 받았고요. 일이팔, 이팔오, 일 점 오를 해도 안 맞고 사사오, 육삼일사, 일육오. 아탈란타 승, 핸승에 어, 이엔디 승까지 영 대 삼. 언더 경기 아, 오버 경기 볼게요. 일 대 사. 네. 육이팔은 좀 안 들어오지 않을까. 일 대 사 정도를 예상해 봅니다. 일 대 사. 자, 이렇게 해서 백사십이 회차 축구만 살펴봤고요. 중간에 이렇게 어, 아챔 경기가 이제 배당이 안 떴어요. 아챔 경기가 배당이 안 뜬 것들은 단톡방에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